4월 14일 금요일 민수기 13장 21절로 33절 엇갈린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정탐을 벌인 그 지역들이 소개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탐꾼들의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이 어느 쪽을 신뢰하는가라는 것은 결국 그들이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특별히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시고 이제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신뢰하느냐가 결국 그들의 선택과 판단을 좌우하는 것이죠. 먼저 21절로 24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그들이 이제 땅을 정탐하는데요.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다. 먼저 그 범위를 말씀하시죠. 신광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브엘세바에서 남쪽이죠. 바데스가네아 그 지역입니다. 굉장히 넓은 지역이죠. 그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이라고 하죠. 하맛과 르홉은요, 단 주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스라엘을 말할 때 북쪽 단에서부터 남쪽 브엘세바 이렇게 그 범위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 가장 끝단인 단에 있는 주변 도시인 하맛과 르홉까지 철저히 정탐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전 지역을 정탐한 것입니다. 거의 120km 정도. 그곳이 산악지역이거든요. 그 산악지역을 120km씩 걸어서 왕복한 것이죠. 그들은 총 300km 이상을 걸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지죠. 그렇게 그들은 철저하게 가나안 전 지역을 조사할 수 있었어요. 40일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 르호봇에 이르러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특별히 헤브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곳이죠. 아브라함 전부터 있었던 도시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묻힌 곳이기도 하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매장지를 구입한 곳, 그곳이 바로 헤브론입니다. 헤브론은 이미 이스라엘의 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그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 세운 것이. 애굽 소안이 애굽에 있었던 그들은 어떤 도시인지 잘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먼저 세워진 그 오래된 유서 깊은 헤브론까지 그들이 돌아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헤브론에는 특별히 아낙 자손, 그 거인으로 불렸던 가나안 족속 이전의 원주민들로 여겨지는 네피림으로도 보여지는 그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거기에 거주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위협적인 사람들이 또한 그곳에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23절에 또 에스골 골짜기로 거기서 포도송이에 달린 가지를 메어 둘이 막대 꿰어 매고 또 성녀 무화과를 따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포도가 있어서 그것을 에스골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에스골은 포도송이의 계곡 이런 뜻입니다. 그들이 포도송이가 얼마나 탐스러운지 말이죠. 그 달디단 그리고 참으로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둘이서 막대기에 꿰어서 들어야 될 수 있을 그러한 탐스러운 열매들을 그들이 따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이제 보고를 합니다. 25절부터 마지막 절을 읽겠습니다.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제 25절에 40일 동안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는 것이죠. 그리고 보고하는 것이죠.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 27절에 그렇게 말을 시작하죠. 당신이 우리를 보낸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지정하시고 그곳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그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일관된 언약으로 인해서 그들이 그 땅을 간 것이죠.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이 아닙니다. 어쨌든 그들은 모세가 자신들을 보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젖과 꿀, 젖은 목축가게에 알맞고 꿀은 과실의 단맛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실이 유실수가 아주 탐스럽게 열매 맺는 땅이라는 것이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라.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그렇죠. 여리고 성읍을 우리가 보아서 알고 있듯이 가나안의 당시의 성읍들은 고고학적으로 지금도 가나안의 성읍들이 많이 발견되지만 그 높이가 무려 9m에서 15m, 폭이 4m에서 5m, 굉장히 난공불락의 성들로 보이죠. 전쟁이 원래 많은 곳이죠. 그것은 유럽과 아프리카, 동아시아를 잇는 교두보와 같은 아주 교통의 요지죠. 상인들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많은 곳이죠. 그 성은 강하고 견고하다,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그들에게 그 공포의 대상이죠. 덩치가 크고 전쟁에 능한 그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 헤디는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굉장히 자세히 잘 살폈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실은 있는 사실대로 그들이 말한 것이죠. 이것은 아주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이에요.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이미 부정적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말 속에. 상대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이죠. 그렇게 과대평가할수록 사실은 하나님을 향해서는 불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신하는 듯한 태도는 백성들까지 불신으로 인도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갈렙이 백성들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30절에 백성들이 여기저기서 웅성웅성한 소리가 들려온 것이죠. 그래서 갈렙이 나서서 백성들을 조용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상황을 역전시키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갈렙은 간단 명료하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는 그저 올라가면 그 땅을 취할 수 있을 것이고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이 끝까지 이어지지 못한 것으로 보여요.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다시 말하죠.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32절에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이 거주민을 삼키는 땅. 이것은 앞서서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혹평하죠. 그것은 그 땅의 어떤 토질이 척박하다, 이러한 이야기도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의미보다는 사실 거기가 박토라는 의미보다는 오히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그렇게 서로 차지하려는 욕심 속에서 계속 그 땅을 차지하려는 전쟁이 끊이지 않아서 그래서 주민을 삼키는, 빼앗고 빼앗기기를 반복하는 그러한 땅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도 될 수 있는 것이죠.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라. 메뚜기는 우리가 그냥 손으로 간단하게 툭 치면 잡을 수 있는, 맨손으로 간단하게 한 바구니씩 잡아서 말이죠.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상태의 그런 상대죠. 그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스스로가. 이것은 겸손이 아니죠. 자기 비하를 지나서 이것은 완전히 자기 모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요, 하나님께서 세우기로 작정하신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스로의 존재를 이렇게 낮춰버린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논쟁이 될 것이죠. 백성들의 반응이 문제인 것이죠. 여기서 갈렙과 여호수아도 역시 똑같은 땅을 보았고 똑같은 사람들을 보았어요. 그러나 그들의 주장은 정반대라는 것이죠. 그들이 비옥한 땅을 보았어요. 그리고 강력한 군인들, 거주하는 자들도 보았어요. 큰 성들도 보았어요. 굉장히 사실적이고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보고했어요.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보고에는 전혀 믿음의 시선이 없어요. 믿음의 고백이 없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께서 계속 거듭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들은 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나라를 세우기로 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믿음의 문제죠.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입니다. 그 대상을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판단하느냐라는 것은 믿음의 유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시 세상을 보는 시선도 동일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이 절대 의요 사랑이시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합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없을 때, 우리는 그 믿음에 온전히 거하지 않을 때 세상은 너무 커 보이고 세상은 너무 높아 보이고 세상은 너무 강력해 보이는 것이죠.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이 강해서 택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한 것은 그들이 더 의롭고 그래서 그들이 더 정직해서 뽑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굳이 비교한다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차지하도록 하시는 것은 그 가나안에 있는 거민들이 너무도 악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택한 것이죠. 이스라엘이 택함 받은 것은 은혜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갈렙과 여호수아를 남기세요. 믿음의 사람들을 그들 가운데 두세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약함은 가나안 정복의 승리와 하등 관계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바로의 군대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망해가는지, 어떻게 그들이 쓰러져가는지를 목도했어요. 그들이 애굽의 군대를 따돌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해에 수장시키신 것이죠. 그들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 경험하고 있었어요. 신발이 닳지 아니하고 의복이 닳지 아니하고 그들이 만나를 먹고 심지어는 메추라기를 먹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요. 하나님과의 거리의 문제예요. 그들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깝게 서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기서 가장 놀라운 것은 갈렙이죠. 결국 그들이 다 광야에서 쓰러져 갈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남기셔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죠. 그리고 결국 그 헤브론, 아낙 자손이 있다라고 하는 그 헤브론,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다 하는 그 헤브론을 결국 갈렙의 손으로 정복하게 하시죠. 여호수아서 이제 그들이 40년이나 그 정탐한 날수대로 그들이 광야를 방황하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갈렙의 손에 의해서 헤브론이 이제 정복되어지는 것이죠. 여호수아서 14장 6절로 12절을 제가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이 갈렙이 말이죠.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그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러니까 그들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들은 능히 가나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도 과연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느냐 살아내지 못하느냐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말씀을 쫓아 판단하고 선택하며 말하고 살아낼 수 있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초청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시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주의 사랑이, 주님의 의로우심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증거되어지도록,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도 보여지도록 주께서, 주 성령께서 우리를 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